저 이렇게 게으른 걸까요, 여러분들? 여러분, 자고 일어나니까 저기 자세히 보시면 보이겠지만 저기 한라산이 보여요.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네. 현장은 뚝배기.
네. 그거 먹고 싶은데 그 무슨 정식 있지 않아요?
아니, 그건 2인분 이상이고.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뚝배기는 어떻게 나와요?
그냥 해물.
해물?
뚝배기에 그냥 전복 들어가고 바지락 들어가고.
정식 못 시켰어요. 2인분밖에 안 된대. 너무 먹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전복 뚝배기를 시키게 되었어요. 이거는 그거예요? 딱새우?
딱새우. 소라도 있고.
전복. 오. 아니, 소라예요?
응, 뿔소라.
오. 와.
전복도 있고.
오. 오, 맛있겠다.
근데 우리 삼촌 못 가니까 이거 내가 이거만 줄게.
네.
이거하고 새우.
네. 딱새우?
응.
전복. 소라. 맛있어요. 네, 갈게요. 잘 먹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원래는 예정이 없었던 밥이었는데 원래는 정식을 먹고 싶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서, 그리고 지금까지 음식을 두 번밖에 안 먹었지만 둘 다 너무 친절하시고 뭐 관광지라서 그런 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되게 좋아요. 좋았어요. 만족스러웠어요. 다음으로 갈 곳은 이제 카페를 갈 건데 제가 알아본 카페가 있거든요. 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The new sound of the 80s. Suddenly you hear it everywhere. It's all beat and all talk. It tells you a story and makes you want to dance.
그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보니까 이게 <laughs> 관광 와가지고 카페를 많이 찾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관광지도 이제 찾는데,
관광지를 찾는 게 아니고 이름난 카페를 많이 찾더라고요. 그 아가씨들 내용 보면은.
네. <laughs> 맞아요. 이제 관광지도 많이 찾는데 거기 안에 그런 카페가 좀 필수 코스로 되어 있어요. 젊은 사람들은.
대개 보면 관광지보다는 아가씨들 내용 보면은 이 카페 어디 카페 우리도 모르는 그런 데만 찾아다니니까.
네. 네네. <laughs> 네. 여러분, 두 번째 온 카페는 스테이굿 무드라는 곳이에요. 맞습니다. 스테이굿 무드. 안녕하세요. 복숭아 요거트 스무디는 어떤 거예요? 어떻게 돼 있어요?
복숭아 퓨레랑 요거트 그리고 얼음이랑 우유 넣어서 이렇게 약간 가는 약간 스무디로 보시면 돼요.
네.
마시는 스무디.
The new sound of the 80s. Suddenly you hear it everywhere. It's all beat and all talk. It tells you a story and makes you want to dance. Steve Fox examines an overnight phenomenon, rapping to the beat.
산초가루랑 다대기 듬뿍 넣으면 칼칼하니까 매콤한 이거 한 그릇 뚝딱. 이보다 더한 보양식은 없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용두암 바다에 도착했어요. 사진 찍으려고 일단 잠시 여기 무슨 레포츠 센터? 뭐 이런 데를 왔거든요. 그 바로 옆에가 용담 카페거리라고 하는데 이쪽에서 먼저 사진을 한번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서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서 금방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기 사진 찍는 데가 엄청 이뻐가지고 오늘 드디어 뭔가 제주스러운 바다를 왔습니다. 진짜 바다야.
여러분, 여기가 진짜 대박. 보시면 진짜 곳곳에 이렇게 꾸며놨어요. 이게 모든 곳이 핫스팟이야. 모든 곳이 포토 스팟. 쩔죠? 근데 여러분, 이런 게 힐링이에요. 이런 게. 뭐 사람 많은데 필요 없어. 혼자 여행 오신 여러분들 멀리 가지 마세요. 그리고 이런 데서 사진 찍어야 돼 그냥. 와, 진짜. 여러분, 딱 이렇게 삼각대를 설치를 했죠? 삼각대를 설치를 했어. 그러면 바로다가 카메라를 들이밀어요. 해요, 이렇게. 여러분들 사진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그냥 별거 없어요. 저 지금 완전 저의 포토 스팟을 찾았어요. 진짜 오늘 왜 그래? <laughs> 저 바다 솔직히 잘 많이 못 볼 줄 알았는데 되게 짧은 여행이어가지고 이렇게라도 보니까 너무 좋네요. 여행 마스터야. 나 여행 마스터인 것 같아 진짜. 어떡해? 사진도 혼자서 너무 잘 찍고 제가 스토리에다가 올렸는데 친구들이 또 어떤 사람이랑 또 친해진 거냐면서 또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다 제가 삼각대로 아시죠? 영상 보신 분들은 삼각대로 다 찍은 거 아시죠? 이제 카페 거리 온 것 같아요. 보니까 카페가 엄청 많네요 여기. 이제 저기 이렇게 다 길 줄줄이 다 카페인 것 같아요. 카페 거리에 있는 곳. 제주 감귤파이, 오메기떡, 청귤약과. 저는 감귤파이를 살 거예요. 감귤파이랑 그냥 맛있다. 여기 소품샵도 있다 그래서 올라가 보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 일단은 제주 이것도 샀고 소품샵 왔어요. 오, 소품샵에 사람 없어.
진짜 이쁘다.
4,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현금으로 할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제가 생각했던 여행대로 돌아가고 있어요. 돌 보이세요? 여기 돌 밑에서 내려가서 사진 찍고 싶은데 겁나서 못하겠어요. 여기 삼각대 설치하기에 조금 거칠지 않을까 싶어요. 대박. 노을 보이시죠? 미친 것 같아. 보이세요, 날씨? 여러분, 여기 완전 view 맛집 인정? 스타벅스 이 근처인 줄 알았더니 카페 거리에 있는 줄 알았더니 한참 걸어야 돼. 올레길을 걸어야 돼, 아예. 이 올레길 걷다가 끝나겠어, 오늘 하루. <laughs> 아, 여기가 진짜 대박이네요. 진짜 여기 사진 찍어야겠다. 약간 역광인 것 같아. 네, 막 찍었어. 너무 밝죠?
네. 네. 옆으로 이렇게 찍어도 되죠?
네네네, 괜찮아요. 미치겠다. 드디어 땅 같은 땅을. 와, 여기 진짜 좋다. 여기가 올레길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용두암 쪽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은 올레길인데 되게 사람들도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사람들 다 밑으로 내려가거나 동쪽 서쪽으로 가잖아요. 사진 진짜 해 노을이 대박. 해 노을 맛집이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바닷물이 다 튀어. 진짜. 그리고 스타벅스, 여러분들 저 스타벅스 드디어 발견했어요. <laughs> 스타벅스 간판이 보이기 시작했어. 대박이다. 이거 찍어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 드디어 스타벅스 제주 용담 DT점 드라이브스루점에 도착을 했어요. 스타벅스 로고 보이시죠? 스타벅스 바로 앞에는 이렇게 앞에 바다를 쫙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스타벅스에 와서 이제 음료를 시켰어요. 그 고구마 라떼라고 하거든요. 그걸 현무암 러스크에다가 피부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제주 스타벅스 제주라고 적혀있어요. 제주. 바깥에는 이렇게 풍경이 지금 해가 지기 시작해서 이렇게 완전 대박이죠? 실제로 봐야 더 예쁜데. 여러분, 저는 이제 스타벅스인데 여기 딱 마시고 이제 공항으로 이동하려고요. 에어서울 타려고 하는데 에어서울 지금 두 번이나 연기돼가지고 비행기가 연기돼가지고 그래서 원래 7시 20분 비행기인데 8시 45분으로 8시 40분으로 연기됐다가 지금 또 언제 올지 모른대요. 아직 출발도 안 했다고. 그래서 슬슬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일로 쭉 가면은 이제 공항으로 가는 버스가 나와요. 버스 정류장이 나와요. 다행이에요. 근데 제주 에어서울 비행기가 지연이 <laughs> 되어서 이렇게 밤바다도 바로 앞에서 볼 수 있어서 그래도 지연이 된 건 아쉽지만 고마운 것 같아요. 지연이 된 게. 이렇게 또 뜻깊은 선물을 해주네요. 조금이라도 더 제주에 있으라고. 좋습니다. 아주. <laughs> 지연 짜증나고 2시간 동안 지연이네요. 드디어.